오늘 드디어 케이지엠의 신형 픽업트럭 가 무쏘 만에 대한 최종 가격과 주요 사양이 공식적으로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내용은 루머나 유출 정보가 아닌 영상에서 직접 공개된 확정 정보만을 기반으로 합니다. 가격과 구성만 보더라도 케이지엠이 한국 픽업 시장을 얼마나 강하게 흔들 준비를 하고 있는지 분명히 느껴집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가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점 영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을 탑재한 무쏘 엠 파이브 트림의 시작 가격은 이천구백구십만 원입니다. 최신 픽업 트럭임에도 불구하고 삼천만 원 이하로 책정된 가격은 매우 파격적이며 그 자체로 시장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수준입니다. 이 가격 덕분에 픽업 트럭을 고민만 하던 소비자들도 충분히 현실적인 선택지로 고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디젤 모델은 이 점 이 리터 디젤 엔진 기준 엠 파이브 트림이 삼천칠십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이후 가솔린과 디젤 모두 엠 세븐, 엠 나인 트림으로 올라가며 사양이 단계적으로 강화됩니다. 가솔린 엠 세븐은 삼천오백구십만 원, 최상위 엠 나인은 삼천구백구십만 원이며 디젤은 엠 세븐이 삼천칠백칠십만 원, 엠 나인가 사천백칠십만 원입니다. 트림 구성은 단순하고 직관적이며 소비자가 예산과 필요에 맞춰 쉽게 선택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케이지엠은 무쏘를 두 가지 엔진 성향으로 명확히 구분했습니다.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엔진은 초기 구매 비용이 낮고 유지 관리가 상대적으로 쉬운 것이 장점입니다. 디젤 대비 구조가 단순해 정비 부담이 적기 때문에 주로 도심 주행이나 일상용으로 픽업을 사용하는 소비자에게 적합한 선택지입니다. 무거운 적재나 장거리 주행이 많지 않은 경우라면 충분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반면 이 점 이 디젤 엔진은 전통적인 픽업트럭 사용자들을 위한 선택입니다. 저회전 영역에서 강력한 토크를 발휘해 적재, 견인, 오프로드 주행에 유리하며 장거리 주행 시 연비 효율도 뛰어납니다. 실제로 케이지엠 내부에서도 무쏘 판매의 중심은 디젤 모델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영상에서는 디젤 엔진의 신뢰성에 대한 언급도 있었습니다. 과거 이 점 이 디젤 엔진에서 제기되었던 냉각수와 오일 혼합 문제 등은 지속적인 개선을 통해 해결되었으며 현재 적용되는 엘티 이 점 이 디젤 엔진은 충분한 검증을 거친 상태라는 점이 강조되었습니다. 차체 구성 역시 무쏘의 큰 장점입니다. 기본형과 함께 long body, long deck 모델이 제공되며 실사용 목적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롱 데크 모델의 리프 스프링 서스펜션을 적용하면 최대 칠백 킬로그램의 적재량을 확보할 수 있어 레저용을 넘어 상업용 차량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디자인 측면에서는 그랜드 스타일 패키지가 핵심입니다. 케이지엠은 이 트림이 가장 높은 판매 비중을 차지할 것으로 보고 있으며 실제로도 강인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갖춘 외관이 인상적입니다.
작업 현장은 물론 일상 주행에서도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디자인을 목표로 했습니다. 소비자 선택 기준은 명확합니다. 무거운 짐을 자주 싣거나 험로 주행이 많다면 디젤 엔진의 long deck, leaf spring 조합이 가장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반대로 일상 주행 위주이고 유지비를 중시한다면 가솔린 터보 모델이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케이지엠은 공격적인 가격, 실용적인 구성, 그리고 다양한 선택지를 앞세워 픽업 시장의 중심을 노리고 있습니다. 가솔린 픽업을 삼천만 원 이하로 시작하는 전략은 분명한 시장 교란 요소이며 디젤 모델은 여전히 픽업 본연의 가치를 중시하는 소비자들에게 강력한 대안이 됩니다. 그랜드 스타일 트림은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잡으며 판매를 이끌 핵심 모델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무쏘 출시는 단순한 신차 공개가 아니라 케이지엠이 픽업 시장에서 본격적인 승부를 걸겠다는 선언에 가깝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유지비와 가격의 가솔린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파워와 실용성의 디젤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더 깊이 있는 분석과 실차 정보는 계속해서 AutoRideExperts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